수학 42점? 엄마한테 혼나겠다.
공부 열심히 했는데 이게 뭐야?
실수가 좀 많았어요.
걱정 마. 엄마가 지워줄게.
네? 그게 뭐예요?
특별한 지우개야.
어? 100점이 됐네?
실수는 원래 지우는 거야. 우리 딸은 완벽해야지.
아야!
괜찮니?
아, 무릎이 너무 아파요.
어디 보자.
또 그 지우개예요? 그거 진짜 뭐예요?
그게 뭐가 중요해. 우리 딸이 다시 완벽해졌는데.
뭔가 이상해.
오늘 학교 어땠니?
채원이가 저를 단톡방에서 왕따 시켰어요.
엄마가 해결해줄게.
아니, 엄마 괜찮아요.
얘기만 할 거니까 걱정 마.
아, 괜히 말했나?
어제 채원이가 집에 안 들어왔다던데 혹시 본 사람 있니?
설마 엄마가? 엄마, 채원이 어떻게 했어요?
널 힘들게 했으니 지워버렸지.
그건 범죄잖아요.
엄마는 널 위해서 지운 거야.
그래도
그런데 엄마를 범죄자 취급해?
엄마.
그런 나쁜 생각은 지워야 완벽해지겠어.
어? 어떡하지?